혹시 요즘 예전 같지 않다는 생각 한 번쯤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침에 일어나도 개운하지 않고 몸은 무겁고 무엇보다 자신감이 예전만 못하다 느껴지신다면 오늘 영상 꼭 끝까지 보시길 바랍니다. 요즘은 왜 이렇게 기운이 없지? 밤이 무섭고 괜히 피곤하단 핑계로 피하게 돼. 이런 말 속으로만 삼키고 계신 건 아닐까요? 걱정 마세요. 이건 당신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중년 이후 남성 호르몬 수치는 매년 평균 일 퍼센트씩 감소합니다. 육십 대가 되면 이십 대의 절반 이하로 줄어드는 것이 일반적이죠. 이렇게 남성 호르몬이 줄어들면 근육량은 줄고 복부 비만이 늘어나며 무기력과 우울감 그리고 성기능 저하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부 분들은 약국으로 달려가기도 합니다. 비아그라, 시알리스, 이름만 들어도 반응하는 약들 말이죠. 하지만 문제는 이런 약물은 근본적인 해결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일시적인 반응을 끌어올릴 뿐 체력과 활력의 본질을 회복시켜 주진 못하거든요. 더구나 심장질환이나 고혈압, 당뇨가 있는 분들은 이 약물로 인해 심각한 부작용을 겪을 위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비아그라보다 안전하고 오히려 더 근본적인 힘을 되살려주는 자연정력제 세 가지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소개해 드릴 이 음식들만 잘 챙겨 드셔도 한 달 내로 확실히 달라진 몸 상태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단단하게 오래가는 힘, 약이 아니라 음식으로 되찾을 수 있습니다. 혹시 지금 이 영상이 도움이 되길 바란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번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관심 하나가 콘텐츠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남성 활력을 되살리는 비아그라보다 강한 자연 정력제 첫 번째 음식은 바로 페루산 마카입니다. 혹시 마카에 대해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마카는 고산지대 해발 사천 미터가 넘는 페루의 안데스 산맥에서 자라는 뿌리 채소입니다. 수천 년 전부터 원주민들이 힘을 내기 위한 생식 강화 식품으로 사용해왔고 지금도 현지에서는 페루의 산삼 혹은 자연의 비아그라라고 불릴 만큼 강력한 활력식품으로 유명합니다. 마카가 주목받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단순히 정력만을 위한 음식이 아니라 전반적인 호르몬 균형을 잡아주는 작용을 하기 때문이죠. 미국과 유럽에서는 이미 마카 추출물이 성기능 개선 보조제로 판매되고 있으며 실제로 여러 연구에서도 남성의 정자수, 운동성, 테스토스테론 수치 향상에 효과가 있다는 결과가 나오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천일 년 페루에서 진행된 한 연구에서는 마카를 십이 주 동안 꾸준히 섭취한 남성들의 성적 욕구와 만족도가 눈에 띄게 증가했다는 보고가 있었습니다. 또한 이천육 년 이탈리아에서 발표된 논문에서는 조루 증상과 발기부전 개선에 마카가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다는 임상 결과도 확인됐습니다. 이쯤 되면 궁금하실 겁니다. 그래서 마카를 어떻게 먹어야 효과가 있나요? 사실 마카는 일반 마트에서는 쉽게 구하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요즘은 분말형 제품이나 영양제 형태로 온라인에서도 쉽게 구입하실 수 있죠. 섭취법은 간단합니다. 마카 분말을 하루 삼에서 오 그램 정도 물이나 우유, 두유에 타서 드시거나 요거트에 섞어 드셔도 좋습니다. 또는 마카가 함유된 건강기능식품을 제품 용법에 따라 복용하셔도 무방합니다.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마카는 기본적으로 안전한 식품이지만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있거나 고혈압 약물을 복용 중이신 분들은 복용 전에 반드시 의사와 상담하시길 권장드립니다. 무조건 많이 먹는다고 좋은 것도 아닙니다. 중요한 건 꾸준히 적정량을 복용하는 것입니다. 마카는 몸속에 에너지를 불어넣고 피로감을 줄이며 무기력했던 기분까지 끌어올려줍니다. 뭔가 달라졌다는 걸 어느 날 아침 느끼게 될지도 모릅니다. 오늘부터 마카 하루 한 스푼으로 다시 젊어지는 활력을 시작해보세요. 비아그라보다 강한 자연 정력제. 두 번째 음식은 바로 우리에게 너무나 익숙한 검은콩입니다. 검은콩은 단순한 잡곡이 아닙니다. 몸의 기운을 푹 돋우고 남성 호르몬을 지켜주는 천연 정력제라고 불러도 손색이 없죠. 한의학에서는 검은콩을 신장을 보하고 정기를 보충하는 약콩이라 부릅니다. 이 신장은 단순히 소변을 거르는 기관이 아니라 생식력과 정력, 생명의 뿌리를 관장하는 장기를 의미하죠. 즉, 신장을 튼튼히 하면 정력이 회복되고 기력이 솟으며 노화도 더디게 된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검은콩이 왜 이렇게까지 강력한 효과를 갖고 있을까요? 검은콩의 검은색 껍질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이 안토시아닌은 강력한 항산화제로 우리 몸의 염증을 줄이고 혈관을 부드럽게 해주며 혈류를 개선시켜줍니다. 특히 남성의 발기 기능은 혈류와 밀접한 관계가 있기 때문에 안토시아닌이 풍부한 검은 콩은 자연스럽게 발기력과 성기능을 회복시키는 식품이 되는 겁니다.
또한 검은 콩에는 아르기닌이라는 아미노산이 다량 들어있는데 이 성분은 혈관을 확장시켜주고 혈액순환을 돕는 작용을 합니다. 바로 이 아르기닌은 시중에 판매되는 비아그라 성분과 매우 유사한 역할을 하죠. 뿐만 아니라 검은 콩에는 식물성 에스트로겐인 이소플라본도 풍부합니다. 이소플라본은 여성에게만 좋은 성분이 아닙니다. 남성에게도 호르몬 균형을 잡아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중년 이후 남성 호르몬이 급격히 줄어드는 시기에 정신적 안정감과 활력을 되찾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섭취 방법도 간단합니다. 검은 콩을 물에 불려서 삶아 먹거나 볶아서 가루로 만들어 우유, 두유, 요구르트에 넣어 드셔도 좋고 밥 지을 때 함께 넣어 검은 콩밥으로 드시면 자연스럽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껍질입니다. 검은 콩의 검은 껍질에 가장 강력한 안토시아닌이 들어있으니 껍질째 통째로 드시는 게 핵심이죠. 또 한 가지, 검은 콩은 소화가 잘 안 될 수 있기 때문에 삶거나 볶아서 익혀 드시는 것을 꼭 권장드립니다. 하루 섭취 권장량은 약 삼십 그램 정도, 한 줌이면 충분합니다. 검은 콩을 이, 삼 주만 꾸준히 섭취해 보세요. 잊고 있던 아침 활력, 몸속 깊은 곳에서부터 되살아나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건강한 남성의 첫걸음, 바로 식탁에서 시작됩니다. 비아그라보다 강한 자연 정력제. 마지막 세 번째 음식은 바로 붉은 보석이라 불리는 석류입니다. 혹시 석류가 여성에게 좋은 과일이라고만 생각하신 적 있으신가요? 석류는 여성에게도 좋습니다. 하지만 최근 연구에서는 남성의 성기능과 활력 회복에도 탁월한 효과가 있다는 사실이 속속 밝혀지고 있습니다. 특히 석류는 혈관 건강에 있어 최고의 과일 중 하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남성의 성기능은 결국 혈관 문제입니다. 혈관이 좁아지거나 혈액 흐름이 원활하지 않으면 아무리 호르몬이 충분해도 제대로 기능하지 못하죠. 석류에 들어있는 엘라직산과 폴리페놀은 혈관을 깨끗하게 하고 산화된 콜레스테롤을 줄여주며 혈류를 증가시킵니다. 그 결과 자연스럽게 발기력 개선, 지구력 향상, 그리고 심장 건강까지 강화되는 것이죠. 실제로 영국의 한 대학에서 진행된 연구에 따르면 석류 주스를 이 주 동안 꾸준히 마신 남성들에게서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평균 이십사 퍼센트 이상 증가했고 혈압과 스트레스 수치는 감소했다고 합니다. 이건 단순한 민간요법이 아닙니다. 과학적으로 증명된 자연 치료제인 셈이죠. 또한 석류에는 비타민씨, 칼륨, 철분도 풍부해 피로 회복과 면역력 강화에도 도움을 줍니다.
그렇다면 석류는 어떻게 먹는 게 좋을까요? 가장 좋은 방법은 석류 원물 그대로 드시는 것입니다. 하지만 보관과 섭취가 불편하다면 백 퍼센트 석류 원액 주스나 농축액을 드셔도 좋습니다. 다만 주의할 점은 시중에 판매되는 석류 음료 중에는 당분이 과하게 첨가된 제품도 많기 때문에 반드시 무가당 백 퍼센트 석류 농축액 표시를 확인하셔야 합니다. 하루 한 잔 공복에 마시는 석류 주스는 몸속 피를 깨우고 당신의 자신감을 되살릴 수 있습니다. 또한 석류는 전립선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는 연구도 있어 중년 이후 남성에게는 더할 나위 없는 과일입니다. 이쯤 되면 마카, 검은콩, 석류 이 세 가지 자연 정력제만 꾸준히 섭취하셔도 몸속에서부터 뜨거운 변화가 시작될 겁니다. 아무도 모르게 조용히 활력이 되살아나는 그 기분, 당신도 곧 느끼시게 될 겁니다. 여기까지 들어주셨다면 이제 중요한 건 실천입니다. 좋다더라 하고 넘기지 마시고 내일 식단에 석류 한 잔, 저녁 밥상에 검은콩 한 줌, 아침 두유에 마카 한 스푼, 작은 실천이 당신을 다시 강하게, 단단하게, 오래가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궁금한 점이 생기실 겁니다. 이걸 도대체 언제, 어떻게 먹어야 효과가 클까? 다 같이 먹어도 괜찮을까? 혹시 부작용은 없을까? 좋은 걸 많이 먹는다고 해서 효과가 무조건 더 좋아지는 건 아닙니다. 타이밍과 조합, 방식이 중요합니다. 지금부터는 이 세 가지 자연 정력제를 가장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하루 스케줄에 맞춰 정리해 드릴 거. 아침 마카. 하루를 깨우는 아침, 몸의 기초 체력을 일으켜야 할 시간입니다. 이때 마카 분말 한 스푼을 따뜻한 두유나 우유에 타서 드세요. 마카는 공복에 섭취하면 흡수율이 높고 호르몬 분비 자극에도 좋습니다. 특히 아침에 마카를 섭취하면 테스토스테론 생성 사이클을 자연스럽게 도와주고 오후까지 기운이 빠지지 않도록 기초 활력을 끌어올려줍니다. 마카는 하루 삼십오 지 작은 티스푼으로 십이 스푼 정도면 충분합니다. 단 위장이 예민하신 분은 식사 후 섭취를 권장드립니다. 점심 또는 저녁 식사는 검은콩으로 합니다. 검은콩은 식사와 함께 드시는 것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특히 점심이나 저녁 식사 시 검은 콩밥이나 검은 콩 반찬을 함께 드시면 좋습니다.
검은 콩의 단백질과 안토시아닌 성분은 다른 음식과 섞여도 흡수율이 떨어지지 않으며 포만감을 주기 때문에 과식도 방지할 수 있죠. 또한 검은 콩을 볶아 가루로 만든 뒤 우유나 두유에 타서 식간의 간식처럼 드시는 것도 활력을 채우는 좋은 방법입니다. 하루 이십에서 삼십 지 정도면 적당합니다. 딱 한 줌이라고 기억하세요. 저녁 잠들기 전에 석류를 먹습니다. 마지막으로 석류는 하루 마무리용 활력 음료로 좋습니다. 특히 저녁 식사 후 혹은 잠자기 한두 시간 전 석류 원액을 물에 희석해 한 컵 드시는 걸 추천합니다. 왜 잠들기 전에 석류냐고요? 석류의 항산화 성분은 밤 동안 세포 재생을 도와주고 혈관을 안정시켜 다음날 아침 자연스러운 활력 상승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밤에 마신 석류는 전립선 건강 유지에도 도움을 주기 때문에 남성에게는 딱 좋은 저녁 루틴이 됩니다. 단, 석류는 산성이기 때문에 속 쓰림이 있으신 분은 식후 바로 드시기보다 식간에 소량씩 섭취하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이라도 모두에게 백 퍼센트 맞는 건 아닙니다. 내 몸에 맞지 않으면 오히려 독이 될 수도 있죠. 그래서 오늘은 마카, 검은콩, 석류를 드시기 전에 꼭 알아두셔야 할 주의사항들을 하나하나 짚어드리겠습니다. 특히 약을 드시고 계신 분들은 이 부분 반드시 집중해 주세요. 첫째, 마카 섭취 시 주의사항. 마카는 일반적으로 안전성이 높은 식품입니다. 하지만 호르몬에 영향을 주는 작용이 있기 때문에 다음에 해당하는 분들은 주의하셔야 합니다. 갑상선 질환을 앓고 계신 분, 마카에는 고이트로겐 성분이 있어 요오드 흡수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있다면 섭취 전 의사 상담이 꼭 필요합니다. 호르몬 관련 질환, 예를 들어 전립선암, 고환암인 경우에는 마카는 호르몬 균형을 조절하지만 이런 질환이 있는 경우 내분비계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항응고제 복용 중인 분, 마카가 혈액순환을 자극하기 때문에 혈액 희석제를 복용하고 계신 분은 복용량 조절이 필요합니다. 둘째, 검은콩 섭취 시 주의사항입니다. 검은콩은 단백질, 식이섬유, 안토시아닌이 풍부한 슈퍼푸드입니다. 그러나 과잉 섭취 시 다음과 같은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소화불량, 복부팽만. 생콩이나 충분히 익히지 않은 콩을 먹을 경우 복부에 가스가 차거나 복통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반드시 삶거나 볶아서 드세요. 콩 알레르기. 평소 콩에 알레르기 반응이 있는 분은 피부 발진, 가려움, 두드러기가 나타날 수 있으니 처음엔 소량으로 테스트해 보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통풍 환자. 콩에는 퓨린이 다소 들어있어 통풍이 있는 분은 과다 섭취를 피하셔야 합니다. 셋째, 석류 섭취 시 주의사항. 석류는 과일 중에서도 호르몬에 영향을 주는 성분이 많습니다. 건강에 도움을 주는 동시에 일부에게는 주의가 필요한 과일이죠. 저혈압 환자. 석류는 혈압을 낮추는 작용이 있어 기존에 혈압이 낮은 분은 어지럼증이나 무기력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혈당 관리 중인 분. 백 퍼센트 석류 원액이라도 과당 함량이 높기 때문에 당뇨병 환자는 반드시 당 함량을 확인하고 의사와 상담 후 섭취하시길 권장합니다. 호르몬 민감 질환. 유방암, 전립선암 등 에스트로겐에 민감한 질환이 있는 경우 석류의 식물성 에스트로겐 성분이 영향을 줄 수 있으므로 섭취 전 반드시 전문가 상담이 필요합니다. 정말 효과가 있긴 한 걸까? 이런 거 먹는다고 뭐가 달라지겠어? 이런 생각 솔직히 한 번쯤은 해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마카, 검은콩, 석류만으로도 눈에 띄는 변화를 경험하고 계십니다. 오늘은 그 실제 후기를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서울 강북구에 사시는 육십사 세 김덕수님 이야기입니다. 기운 없고 무기력한 날들이 계속됐어요. 아내와 대화도 줄고 괜히 짜증만 났죠. 우연히 젠틀실버 채널에서 마카, 검은콩, 석류 조합을 보고 따라 해봤습니다. 정확히 이 주 지나고 눈 뜰 때 느낌이 달라졌어요. 아침에 뭔가 살아있다는 느낌 오랜만이었습니다. 김덕수님은 이후 아침엔 마카 쉐이크, 점심엔 검은 콩밥, 저녁엔 석류 원액을 세 개월간 꾸준히 드셨고 체중도 사 킬로그램 줄고 수면 질도 좋아졌다고 합니다. 경기 수원에 사시는 오십팔 세 장기성님 사연입니다. 비아그라 부작용이 무서워서 약은 손도 못 대고 있었어요. 그런데 검은콩이 그렇게 좋다 해서 삶아서 매일 반찬으로 먹었어요. 한 달 정도 지나니까 혈압도 안정되고 제일 신기한 건 아내가 먼저 요즘 얼굴이 밝아졌다고 하더군요. 나 자신도 이제 좀 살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장성님의 경우 체감 효과는 에너지 회복, 심리적 안정감, 발기력 증가였다고 합니다. 물리적인 변화보다 먼저 자신감이 돌아온 게 가장 컸다고 하셨습니다. 과학적 근거도 확실합니다.
이천오 년 미국 유타대 연구팀은 마카 섭취 남성들의 성적 흥분도와 성기능 만족도가 삼 주 후부터 유의미하게 증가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천십이 년 한국식품연구원은 검은 콩에 포함된 안토시아닌과 아르기닌이 혈류 개선과 발기력 유지에 효과적이라는 실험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이천십칠 년 영국 퀸마가렛 대학의 임상실험에 따르면 석류 주스를 꾸준히 섭취한 남성 그룹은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평균 이십사 퍼센트 상승, 혈압과 스트레스 지수는 감소했다고 보고됐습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은 어떤 마음이 드시나요? 혹시 마음속에 나도 다시 시작해볼까? 한번 해봐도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스쳐 지나가셨다면 그건 당신의 몸이 보내는 신호일지도 모릅니다. 힘을 되찾고 싶다. 예전처럼 활기차고 싶다. 내 자신이 다시 당당해지고 싶다. 이건 부끄러운 욕심이 아닙니다. 누구나 바랄 수 있고 당연히 누려야 할 권리입니다. 나이 들었다고, 체력이 떨어졌다고 삶의 즐거움까지 놓아야 할 이유는 없습니다. 오히려 지금부터가 중요합니다. 몸을 아끼는 습관, 내 건강을 챙기려는 노력, 매일 한 잔의 석류, 한 줌의 검은 콩, 한 스푼의 마카가 당신의 삶에 다시 빛을 불어넣어 줄 수 있습니다. 당신은 다시 활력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다시 사랑할 수 있고, 다시 설렐 수 있고, 다시 자신감 있게 일어설 수 있습니다. 그 길에 젠틀실버가 늘 함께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더 정확하고 더 믿을 수 있는 건강 정보로 중장년 시니어 세대의 든든한 건강 길잡이가 되어 드릴게요. 오늘 영상이 당신의 하루에 작은 용기와 변화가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당신의 관심이 이 채널을 움직이고 더 많은 분들의 건강한 삶을 만들어갑니다. 이 영상을 친구나 가족, 특히 남편, 아버지, 형님께도 한번 공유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당신의 작은 나눔이 누군가에겐 큰 희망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